도쿄올림픽이요, 코로나 바이러스로 1년간 연기되는 우여곡절 끝에 마침내 이번 주 금요일 개막합니다. 자, 하지만요, 도쿄는 여전히 확진자가 매일 1,000명 이상 나오는 상황이라서요, 이 대회가 마지막 날까지 가기도 전에 이제 중간에 중단되지 않을까 우려가 됩니다. 자, 아무쪼록요, 어차피 시작할 거면 끝까지 잘 치러서 그래서 지난 5년간 준비한 선수들이 실망하는 일이 없기를 바랍니다. 자, 스포츠를 통해 인류가 하나 되는 것, 그건요, 올림픽의 이상입니다. 그래서요, 우리 남북한도 이 이상에 따라서 어떤 종목은 단일팀을 구성한 적도 있고, 또 개막식에 두 나라 선수들이 한반도기를 흔들며 공동 입장을 한 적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하나됨은 올림픽의 이상입니다. 하지만요, 그렇다고 해서 모든 선수들이 단 하나 똑같은 종목에만 출전하는 건 아닙니다. 자, 선수들은요, 매우 다양한 종목에 출전합니다. 그래서 이번 도쿄 올림픽만 해도요, 33개 종목에 339개의 세부 종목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올림픽에는요, 하나됨도 있고 동시에 다양함도 있습니다. 자, 그런데요, 한편 이런 다양함과 하나됨의 모습, 공존하는 모습은 교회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지난주일 본문에서 바울은요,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고 말합니다. 즉 무슨 얘기예요? 교인들의 하나됨을 강조했던 겁니다. 자, 그리고 오늘 본문으로 넘어오면서 바울은 교인들의 다양함에 관한 말씀을 시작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 본문은 이렇게 시작됩니다. 에베소서 4장 7절 말씀을 보면 우리 각 사람에게 그리스도의 선물의 분량대로 은혜를 주셨나니 라고 시작이 됩니다. 자, 이 말씀에서 은혜는요, 이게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구원의 은혜, 이게 아니라요, 성령의 은사, 이걸 뜻합니다. 바울은요, 그리스도께서 우리 각 사람에게 은사를 주셨는데 어떤 은사를 얼마나 받느냐, 그 분량은 우리가 아니라 그리스도께서 정하신다라고 말합니다. 자, 이 은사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이걸 알려면요, 신약 로마서와 고린도전서를 보면 됩니다. 거기에는요, 다양한 은사의 목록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 한 개 이상의 은사를 그리스도께서 우리 각 사람에게 선물로 주셨습니다. 여러분, 구원받은 성도는요, 반드시 은사를 받습니다. 안 받은 성도는 없습니다. 다만요, 자기가 무슨 은사를 받았는지 잘 모르는 성도가 있을 뿐입니다.
자, 교회 안에는요, 다양한 성도들이 있습니다. 따라서 교회 안에 은사도 다양하게 존재합니다. 자, 그렇다면요, 이 은사의 다양성과 관련해 교회는 과연 어떻게 세워질까요? 자, 이를 위해 우리 모두에게 요구되는 건 무엇일까요? 그리고 또한 사역이 이루어질 때 우리 안에 반드시 필요한 것은 과연 무엇일까요? 이를 살펴보면서 오늘 우리가 얻어야 할 교훈을 알아보고자 합니다. 자, 먼저 첫 번째로 교회는 성도들의 사역으로 세워집니다. 먼저 첫 번째로 교회는 성도들의 사역으로 세워집니다. 자, 바울은요, 그리스도께서 교회에 세우신 대표적인 직분 네 가지를 말합니다. 자, 그리고 이 직분들은 두 가지 공통점이 있는데요. 하나는 뭐냐? 그건 이들이 모두 교회의 영적 지도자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다른 하나는 이들이 모두 하나님의 말씀을 다룬다는 겁니다. 자, 같이 읽어볼까요? 우리 에베소서 4장 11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여러분 가져오신 성경 보시면서 에베소서 4장 11절입니다. 네. 읽습니다. 시작. 그가 어떤 사람은 사도로, 어떤 사람은 선지자로, 어떤 사람은 복음 전하는 자로, 어떤 사람은 목사와 교사로 삼으셨으니. 아멘. 네 가지 직분이 나옵니다. 자, 그 중에서 먼저 사도. 사도는요, 매우 엄격한 요건을 갖춘 직분자입니다. 자, 그 요건이 어떤 게 있냐? 이게 몇 가지가 있어요, 사도가 되려면. 근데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게 뭐냐? 그건요, 예수님의 선택을 받아서 사도의 사명을 받은 자여야만 합니다. 그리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목격한 증인이어야 합니다. 자, 이 요건에 따라서요, 예수님의 12제자. 근데 이제 가룟 유다가 원래 사도였죠. 그랬는데 이제 중간에 탈락됩니다. 그리고 거기 빠지고 그 다음에 거기에 맛디아가 사도로 들어옵니다. 그래서 이 12제자, 그리고 바울, 또 주님의 동생 야고보. 여러분 신약성경에 보시면 야고보서가 있죠. 주님의 동생 야고보가 기록한 겁니다. 그 야고보도 사도라고 불렸죠. 그리고 또 누가 있냐? 거기에 뭐 한두 명 정도 더 포함이 돼서 딱 이들만 사도로 불립니다. 자, 이 때문에요, 사도는 초대교회 때만 존재했고 지금은 없습니다. 몇 년 전에요, 신사도 운동 때문에 교계가 좀 시끄러웠던 적이 있습니다. 한번쯤 들어보셨을 거예요. 신사도 운동. 자, 그들의 주장이 뭐냐 이거예요. 사도가 각 시대마다 존재해 왔는데 지금 이 시대는 자기들이 사도다라고 하는 주장입니다. 근데 하지만 여러분, 이건요, 전혀 성경적인 게 아닙니다. 성경적이지 않아요. 사도는 언제만 있었어요? 딱 초대교회 때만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에 나오는 직분자가 누구냐? 선지자입니다. 선지자. 여러분, 이 선지자는요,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직분자입니다. 자, 이들 역시도요, 초대교회 때만 존재했고 지금은 없습니다. 그렇다면 왜 사도와 선지자는 그때만 존재했고 지금은 없는 걸까요? 그건요, 하나님이요, 그때는 이들을 통해서 교회에 하나님의 말씀을 주셨는데 신구약 성경이 완성되면서 이제는 하나님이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통해서 주시기 때문입니다. 자, 그래서 성경을 뭐라고 부르죠? 성경은 하나님 계시의 완성, 이렇게 불리는 겁니다. 자, 이런 맥락에서요, 복음 전하는 자, 그리고 목사와 교사는 여전히 존재합니다. 자, 복음 전하는 자가 어떤 사람이냐? 이게 특별히 전도의 은사가 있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은요, 여전히 이런 사람을 통해서 복음을 효과적으로 전파하십니다. 그 예가 누구죠? 선교지에 계신 선교사님들이에요. 또 누가 있죠? 이미 돌아가셨지만 빌리 그레함 같은 복음 전도자들입니다. 여전히 존재해요. 자, 그런데 여러분, 흥미로운 건 목사와 교사입니다. 자, 원어 성경을 보면요, 사도와 선지자와 복음 전하는 자, 그 단어 앞에는요 관사가 각각 붙어 있습니다. 그런데요, 목사와 교사에는 이 둘을 합쳐서 하나의 관사만 붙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흥미로워요. 근데 이건요, 무슨 뜻이냐? 목사와 교사를 각각 다른 직분으로 말씀하는 게 아니라 양떼를 돌보는 목사는 곧 교사, 즉 가르치는 자이기도 하다, 이런 뜻입니다. 따라서 중요한 건 이겁니다, 여러분. 목사는요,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야 하고 동시에 성도들은 그 가르침을 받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왜 중요할까요? 이게 왜 중요할까요? 그 이유를 계속해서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12절 말씀 읽어볼까요? 여러분 성경 보시면서 에베소서 4장 12절입니다. 네. 읽습니다. 시작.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아멘. 그 이유는요, 이것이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를 세우는 기초가 되기 때문입니다. 목사가 말씀을 가르치는 목적, 그 목적은 성도를 온전하게 하기 위한 것입니다. 자, 우리가 읽은 이 12절, 이 12절에 온전하게 하여에서 온전이라는 단어 있죠. 이 단어는 헬라어로 이게 카타르티스몬입니다. 근데 영어 성경은요, 이 헬라어를 뭐라고 번역했냐? equipping으로 번역합니다. 구비하다, 준비하다, 이렇게 번역을 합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목사가 말씀을 가르치는 이유는요, 성도를 준비시키기 위한 겁니다. 무슨 준비냐? 성도가 봉사의 일을 할 수 있도록 준비시키는 겁니다.
자, 한글 성경의 이 봉사의 일, 이 봉사의 일을 영어 성경은 ministry 이렇게 번역합니다. 혹시 여러분 다들 영어를 잘하신다고 생각하고, 혹시 여러분 영어 단어 ministry 있죠? 이 ministry란 단어를 교회와 관련해서 한국어로 번역하면 뭐가 되는지 아십니까? 마스크를 쓰고 계셔서 모르겠네요. 대답을 하셨는지 안 하셨는지. <laughs> 했다고 믿고, 예, 맞습니다. 예. 뭐예요? 목회 이렇게 번역이 됩니다. 목회. 예. 그래서 여러분 minister라고 하면 목회자 이렇게 번역이 됩니다. 근데 여러분 목회자라고 하면 가장 먼저 누가 떠오르죠? 맞습니다. 이것도 대답하신 줄로 믿겠습니다. 마스크 안쪽에서. 예. <laughs> 목사가 떠오릅니다. 목사가 떠올라요. 예. 자, 그러다 보니까요, 되게 사람들이 목회는 목사만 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지금 성경이 뭐라고 말씀하시죠? 이 목회를 성도가 할 수 있도록 준비시킨다라고 말씀합니다. 누가요? 목사가요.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서 합니다. 물론요, 목회라고 하니까 우리 고정관념 때문에 여전히 움찔하시는 분이 있을 겁니다. 아, 뭐 그래도 그렇지, 그건 아무나 하는 거 아니잖아, 이렇게 생각하실 겁니다. 근데 그럴 수 있죠. 그런데 여러분, 이거 아십니까? 이 봉사의 일, 이게요, 헬라어로는 디아코니아스인데요. 이 단어, 이 헬라어 단어는 목회 말고도요, 봉사, 구제, 돌봄, 사역으로도 번역이 가능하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자, 그래서 실제로 영어 단어 ministry 있죠? 여러분, 이 단어는요, 이 모든 뜻을 다 포함하고 있습니다. 단지 목회만 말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요, 이 모든 것을 통틀어서 우리가 흔히 뭐라고 말하죠? 이걸 사역 이렇게 말합니다. 사역이라고 불러요. 예수님은요, 이 성도들의 사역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를 세워가십니다. 사역은요, 결코 목사의 전유물이 아닙니다. 예수님은요, 목사인 저뿐만 아니라 성도인 여러분 모두를 그리스도의 몸인 우리 지구촌 교회를 세우기 위해 사용하십니다. 우리 중에요, 그 누구도 그냥 구경꾼으로 부르지 않으셨습니다. 이를 위해 그리스도께서는 우리 각 사람에게 각각 알맞은 은사를 주셨습니다. 단 한 명도 예외가 없습니다. 따라서요, 아직 자기가 무슨 은사를 받았는지 이걸 잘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이 있으면 그분은요, 주님께 기도하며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또요, 이게 아니면 주변 분들이나 아니면 목사인 저에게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분과 함께 기도하면서요, 그분의 은사를 발견하고 구비시켜드리겠습니다. 사역할 수 있도록 돕겠습니다.
저는 여러분 모두가요, 사역을 소망하시기를 바랍니다. 그게 어떤 것이든지 각자 한 가지 이상 봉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런 여러분을 예수님이 알아주십니다. 여러분 마음에 열정을 주십니다. 감당할 수 있도록 힘과 지혜를 주십니다. 그렇게 여러분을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를 세워가는데 사용하십니다. 성도된 여러분, 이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주님은요, 우리 모두를 사용하고자 하십니다. 이 주님의 부르심에 순종하시기를 바랍니다. 순종함으로 건강한 교회를 함께 만들어가기를 바랍니다. 이런 우리를 주님이 기뻐하시고 축복하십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러한 믿음으로 함께 사역하며 교회를 세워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자, 그렇다면 두 번째로 교회가 세워지기 위해 성도 각 사람에게 요구되는 건 뭘까요? 그건 영적으로 성숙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성도 각 사람에게 요구되는 것은 영적으로 성숙해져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자, 우리 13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여러분 성경 보시면서요. 13절입니다. 에베소서 4장 13절입니다. 시작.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아멘. 바울은요, 성도들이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야 한다라고 말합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대로요, 성도들은 먼저 믿음이 필요합니다. 어떤 믿음이죠? 구원을 위해서 예수님을 자기의 구원자와 주인으로 믿어야만 합니다. 또요, 축복을 잃어버리지 않고 살기 위해서 예수님만 의지하는 믿음도 필요합니다. 유혹이 찾아와요. 그래서 고난이 시작돼요. 그때 요동하지 않는 그런 믿음이 필요합니다. 자, 이와 함께 성도들은요, 아는 일, 곧 예수님을 아는 지식도 필요합니다. 근데 여러분, 이 지식은요, 단순히 성경 공부 앉아서 많이 한다고 이렇게 단순히 머리로만 아는 지식이 아닙니다. 어떤 지식이에요? 말씀과 기도로 교제하면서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알아가는 지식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더해서 순종을 통해서 주님을 알아가는 그런 지식입니다. 자, 이렇게 성도들은요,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도록 힘써야 합니다. 그래서 그 결과 온전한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자, 여기 13절에요, 온전이라는 단어가 또 나옵니다. 그렇죠? 자, 그런데 여러분, 원어 성경을 보면요, 이 13절의 온전과 조금 전에 바로 앞에 12절에 있는 온전은 각각 다른 헬라어로 쓰여져 있습니다. 앞서 12절은요, 구비하다 이런 뜻을 가진 카타르티스몬으로 적혀 있는 반면에요, 여기 13절은 성숙하다 이런 뜻의 텔레이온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여러분, 13절은 뭐예요? 13절 말씀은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힘쓴 결과 영적으로 성숙한 사람이 되라, 이 말씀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에 또 중요한 게 있습니다. 그건 뭐냐? 그건요, 이렇게 영적으로 성숙해져야 할 사람이 누구냐라는 것입니다. 성경이 누구라고 말씀하죠? 자, 13절을 스크린을 보시면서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스크린 보시면서 읽을게요. 읽습니다. 시작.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아멘. 누구라고 하죠? 다라고 합니다. 우리가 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다 영적으로 성숙해져야 합니다. 여러분, 여기에도요, 단 한 명의 예외가 없습니다. 세상 사람들이요, 신앙생활 열심히 하는 사람 놀릴 때 뭐라고 부르죠? 광신도라고 부릅니다. 광신도. 미쳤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미쳤다는 소리를 들으면요, 일단 기분이 썩 좋지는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기도 모르게 아, 이건 그냥 적당히 믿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근데 어떻게 믿는 게 적당히 믿는 거죠? 가끔 한 번씩 교회 나오면 되는 건가요? 그래서 누가 물어볼 때, 나 교회 다녀, 이렇게 말할 수 있으면 되는 건가요? 일주일에 6일은 신경 안 쓰고 살다가 딱 하루, 주일만 예수 믿는 사람처럼 살면 되는 건가요? 뭐 어차피 구원은 받았겠다, 천국도 예약돼 있겠다, 그러니 적당히 믿어도 되는 걸까요? 하지만 여러분, 하나님은요, 결코 적당히 믿으라고 말씀하신 적이 없습니다. 성경에 그런 말씀이 있으면 저한테 한번 가져와 주십시오. 보여주세요. 보여주시면요, 그분은 적당히 믿으셔도 됩니다. 반대로 성경은요, 우리에게 열심히 믿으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목숨을 내어주신 것처럼 우리도 생명을 다해 예수님을 믿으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을 알아가는 일이 우리 인생의 가장 중요한 과제라고 말씀합니다. 단 한 명도 예외 없이 모두 다 영적으로 성숙해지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목표는요, 결코 잘 믿고 잘하는 사람 한두 명을 에이스로 세우는 게 아닙니다. 주님의 목표 뭐예요? 우리가 다 성숙해지는 겁니다. 다 성숙해지는 거예요. 물론요, 출발점에서 차이가 나긴 합니다. 뭐 철드는 것도 그렇잖아요, 사람이. 어떤 사람은 좀 일찍 철들고요, 또 어떤 사람은 좀 늦게 철드는 것처럼요, 영적으로도 어떤 사람은 좀 일찍 성숙해지기 시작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좀 늦게 성숙해지기 시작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또요, 출발점뿐만이 아니라 속도도 좀 차이가 납니다. 어떤 사람은 좀 빨리 성숙해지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좀 더디게 성숙해지는 사람도 있습니다. 이런 차이들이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 이런 차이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우리는 다 성숙해져야만 합니다.
그럼 어디까지 성숙해져야 할까요? 13절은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라고 말합니다. 쉽게 말하면 이거예요. 그리스도의 수준까지 이르러야 한다라는 말씀입니다. 이게 가능할까요? 저 높은 곳을 향하지만 너무 높지 않습니까? 아니 어떻게 그리스도의 수준까지 영적으로 성숙해지라고 하는가? 이게 가능한 이야기냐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가능하니까 성경이 그렇게 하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다만요, 우리가 이 땅을 사는 동안에는 완전히 이르지는 못합니다. 이건요, 우리가 천국에까지 가야 가능합니다. 근데 그렇다고 해서요, 이 말씀이 우리가 천국에 가서나 하라고 하는 말씀이 아닙니다. 현재 이 땅에 살고 있을 때부터 그렇게 하라는 말씀입니다. 따라서 여러분, 우리는요, 다 그리스도의 수준에 이르도록 살아있을 때 그리스도를 닮아가야 합니다. 그렇게 영적으로 성숙해져야 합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믿으시는 분만 옆에 계신 분과 이렇게 인사 나누시겠습니다. 네. 그리스도를 닮아갑시다. 네. 그리스도를 닮아갑시다. 네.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를 닮아가야 합니다. 네. 자, 계속해서 바울은요, 영적으로 성숙해야 하는 이유를 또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14절 말씀도 같이 읽어볼까요? 네. 14절입니다. 읽습니다. 시작. 이는 우리가 이제부터 어린아이가 되지 아니하여 사람의 속임수와 간사한 유혹에 빠져 온갖 교훈의 풍조에 밀려 요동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아멘. 자, 영적으로 성숙해져야 하는 이유가 뭐라고요? 영적인 어린아이에 머물지 말아야 하기 때문이다 라는 것입니다. 예수 믿고 거듭났으면 이제 자라가야 합니다. 어린아이를 지나서 청년도 되고 어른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야만 속임수와 유혹에 빠져서 요동치는 일을 극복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어린아이 특징이 뭐예요? 속임수와 유혹에 잘 빠진다는 게 특징입니다. 제가 어릴 적에요, 옛날 우리 국민학교 담벼락에는 야바이꾼 아저씨가 자주 나타났습니다. 나타나가지고요, 어린애들 코 묻은 돈을 잘도 챙겨가셨습니다. 애들이요, 뚫어져라 쳐다봅니다. 근데 아무리 봐도 항상 틀립니다. 그래서요, 부모님께 받은 용돈을 다 날려버립니다. 근데 그럴 수밖에 없죠. 왜요? 속임수니까요. 속임수니까요. 근데 여러분, 영적인 것도 마찬가지예요. 성숙하지 않으면요, 사탄의 속임수와 유혹에 곧잘 넘어갑니다. 사탄에게 이용당하고 하나님이 주신 축복을 다 날려버립니다. 따라서 여러분, 우리는 반드시 영적으로 성장해야 합니다. 성숙해야 합니다. 매일 이걸 위해 그리스도를 닮아가야 합니다.
이처럼 열심히 그리스도를 닮아가며 영적으로 성숙해져가는 교인들, 이런 교인들로 세워져가는 교회라면 그 교회는 얼마나 멋진 교회가 되겠습니까? 저와 여러분이요, 다 우리 지구촌 교회를 이런 멋진 교회로 만들어가기를 바랍니다. 이를 위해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더욱 열심히 믿고 또 열심히 알아가기를 바랍니다. 서로를 격려하며 다 함께 영적 성숙을 이루기 바랍니다. 이를 통해서 주님의 칭찬도 우리 모두 다 함께 받을 수 있게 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우리는 사랑과 진리로 섬겨야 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우리는 사랑과 진리로 섬겨야 합니다. 자, 영적으로 성숙해져가는 우리의 사역을 통해서요, 우리 교회는 건강한 교회로 세워져 갑니다. 자, 그렇다면 그 우리의 사역은 누구를 위한 사역이어야 할까요? 자기 자신을 위한 걸까요? 아니죠. 우리 주님입니다. 또요, 나와 함께 있는 다른 교인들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는 주님이 우리를 섬기신 것처럼 우리도 섬김의 자세로 사역해야만 합니다. 자, 그리고 이 섬김의 자세에 관해서요, 바울은 계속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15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여러분 성경 보시면서요, 15절입니다. 읽습니다. 시작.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아멘. 자, 온전한 섬김을 위해서 우리는 사랑 안에서 참된 것, 곧 진리를 행해야 합니다. 즉 무슨 얘기예요? 사랑과 진리의 균형이 필요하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이게요, 영적으로 성숙한 사람의 특징입니다. 사랑과 진리의 균형을 이루는 것. 근데 이와는 반대로요, 사랑이 없는 진리 또는 진리가 없는 사랑, 여러분 이건요, 성숙하지 못한 사람의 특징입니다. 물론요, 이런 사람도요, 사역을 열심히 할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그 열심으로 인해서 다른 교인들이 상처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주로 사랑보다는 진리를 앞세우다 그런 일이 벌어지죠. 물론요, 그때마다 뭐라고 해요? 야, 이게 다 내가 너를 사랑하기 때문에 이러는 거야, 이렇게 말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사실 그건 사랑이 아닐 때가 많아요. 여러분, 우리가 추구하는 사랑은요, 하나님이 예수님을 통해 보여주신 아가페 사랑이어야 합니다. 이타적인 사랑이어야 해요. 내 입속이 아니라 남들의 유익을 구하는 그걸 생각하는 사랑이어야 합니다. 자, 그런데 문제가 있어요. 문제가 뭐냐? 문제는 사랑과 진리 사이의 균형을 맞추는 게 이게 현실적으로 쉽지가 않다라는 겁니다. 예. 왜요? 원래 인간은요, 한쪽으로 쏠리는 경향이 있기 때문입니다. 예. 그래서 우리는 반드시 어떻게 해야 돼요? 성령을 의지해야 합니다.
섬기는 자세로 사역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내 열심으로 인해서 누군가 상처받는 일이 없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근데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문제는 언제든지 벌어질 수 있습니다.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돼요? 그럴 때 우리가요, 모두 다 함께 기도하면 됩니다. 모두 다 함께 기도하면 돼요. 그러면 성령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십니다. 문제가 해결되도록 인도하십니다. 교인들의 상한 마음을 고쳐주시고 더욱 하나가 되게 하십니다. 이를 통해서요, 교회를 더욱 건강하게 세워주십니다. 여러분, 이 성령의 역사를 믿으시기 바랍니다. 믿고 인내하면요, 현실이 되어 나타납니다. 기도하는 우리 눈에요, 성령의 역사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성령은요, 우리 교인 각 사람을 하나로 연결해 주십니다. 자, 바울은 이걸요, 인간의 몸으로 비유합니다. 우리 16절 말씀 마지막으로 읽어보겠습니다. 네, 에베소서 4장 16절입니다. 시작. 그에게서 온 몸이 각 마디를 통하여 도움을 받음으로 연결되고 결합되어 각 지체의 분량대로 역사하여 그 몸을 자라게 하며 사랑 안에서 스스로 세우느니라. 아멘. 마디, 여기 마디란 단어가 나와요. 여러분, 마디가 뭐죠? 마디는요, 몸의 지체와 지체를 서로 연결해 주는 부위입니다. 그래서 영어로 조인트라고 불러요. 연결해 주는 부위예요. 자, 교회에서 이 마디의 역할을 하신 분이 누구냐? 바로 성령이십니다. 성령이세요. 예. 성령님은요, 지체인 우리를 서로 연결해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함께 모여 기도할 때 성령께서 우리 모두의 마음을 하나가 되게 하십니다. 자, 그리고 동시에 성령님은요, 교회의 머리이신 예수님, 그 예수님과 지체인 우리 사이도 신경이 되어서 연결해 주십니다. 그래서요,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에게 예수님의 뜻을 알려주십니다. 또요, 그 뜻에 따라서 순종하려고 사역하려고 할 수 있도록 예수님의 능력, 예수님의 힘, 지혜, 이것도 성령께서 우리에게 공급해 주십니다. 자, 그리고요, 우리가 서로 사랑하도록 우리 마음에 예수님의 사랑을 부어주십니다. 동시에 우리를 예수님의 진리 가운데로 인도해 가십니다. 자, 이런 이유들로 해서요, 우리는 반드시 성령을 구해야만 합니다. 우리 각 사람이요, 성령으로 충만해지고, 그래서 이걸 통해서 우리 교회도 성령으로 충만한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간절한 마음으로 성령 구할 때, 그때 성령은요, 우리 안에서 강하게 역사하십니다. 근데 참으로 감사한 게 뭔지 알아요? 참으로 감사한 건요, 성령께서 이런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이미 역사하기 시작하셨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이제는 우리 차례입니다.
우리는 성령의 역사하심에 순종해야 합니다. 이를 위해서 그리스도께서 주신 성령의 은사로 사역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감당할 수 있는 봉사일을 찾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섬기시기 바랍니다. 이런 여러분의 사역을 통해서 우리 교회는 더욱 든든히 세워질 것입니다. 이와 함께요, 계속해서 그리스도를 닮아가며 영적으로 성숙해져 가시기를 바랍니다. 세상의 유혹과 삶의 고난들을 극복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성숙해질 때 그때 우리 교회도 성숙해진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런 우리를 하나님이 축복하십니다. 우리를 통해서 예수님이 교회를 세워가십니다. 성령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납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러한 믿음으로 모두 다 함께 그리스도의 건강한 교회를 만들어가는 저와 여러분, 그리고 우리 지구촌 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